여기는 미조항 근처에서 조도 큰 섬과 작은 섬을 거쳐서 지금 호도에 들어왔는데요. 주위로는 첨점이 한려해상 국립공원 섬들이 쫙 차지하고 있고, 여기 호도에 들어와서 한 30분 정도 올라오니 그물을 형상화한 이 유리 의자가 있습니다. 이 호도에 들어오시면은 꼭 이 그물의자만큼은 꼭 앉아 보시기 바랍니다. view도 좋을 뿐더러 사방으로 조망이 아주 기가 막힌 장소입니다. 멀리로는 아주 큰 대형 선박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.